되는 거 뽑아놓고 킬도 못하고 진짜 존나 도움 안 되네.
어, 안 되겠다.
어.
야, 이번 거 보여준다.
뭐야?
<clears throat> 지금 들어갔어?
엥?
뭐야?
됐.
이게 빠른 매치인가? <laughs> 서다.
인질킬 스고링.
서다. 이게 빠른 매치다.
수술하다 수술하다가 죽였네.
아니, 미친놈인가?
서.
레전.
그리고
야, 인질 박을게.
넣을게.
씨발 돌자. 어디 발톱 들었다.
인질전에서 퓨즈하는 새끼들이 난 너무 좋아.
난데.
아니 실화야?
진짜 인지 죽겠냐? 미친놈들?
아니 오, 뭐 거의 팀이야 이거.
자칼, 근데 자칼 해. 귀엽네.
뭐 뭐야 어디서 타고 있는 거야?
오, 댐질폰.
<laughs> 여기서 흠신 맞다가 왔는데
엥? 뭐야?
바로 찍.
찍.
좀 별로네.
그냥 안 들으면 되지.
어콕 안 써도 되지? 어, 어콕 써야지.
근데 시즌 하면 뭐가 좋아?
예?
시즌 패스.
하면 스킨 줌.
에픽.
에고고 에고고.
어, 뭐야. 리전 전설 스킨 언제 나왔냐?
옛날에
<coughs> 난, 난.
퓨즈 빼고 다 좋음. <laughs> 선 넘지.
퓨즈는 안 선 넘네.
야, 내가 보여줄게. 내가 일 킬씩만 보여줄게.
퓨즈는 좀 선 넘네.
내가 디퓨징 하면 이제 위에서 총알.
야, 다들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.
어, 뭐?
<laughs> 니들 니들 뭐하냐?
피기, 어. 아, 내 드론 터졌어.
야, 그만 싸웠다. 적당히
그냥, 야, 안, 안쪽에 누워있다, 야. 구석에.
뭐 딜은 그게 더 세겠지.
저 오른쪽 나가자.
어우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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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쏴.
거기서
저기 쏴. 쏴. 아니, 아니, 뒤로 가봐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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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너 바로 왼쪽.
어, 왼쪽, 왼쪽, 왼쪽 구석. 왼쪽 구석에.
아니 들어가 왜 사려? 들어가. 소리 들렸다며. 왼쪽.
왼쪽, 왼쪽, 왼쪽.
거기 말고, 왼쪽, 어. 어, 거기.
아, 돌아가봐.
사공이
돌아봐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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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 쏴, 벽 쏴.
어, 그냥 싸.
사공이 몇 개야, 씨발.
뭐야, 이게.
아 씨.
왜, 왜 움직여?
아니, 저거, 저거 벽 뚫고 맞았는데 왜 안 죽어?
그러니까 두 번 쏴야지 정확히 맞추지. 그냥 움직이면서 쏘니까 탄이 터졌잖아.
시체 맞았어 시체.
기스도 안 났네.
아, 야, 시체 실화야? 깜짝 놀랐네.
왼쪽 조심.
민수 오랜만에 같이 게임해주는 사람 생겼다고 신기했네.
아 씨발. 와 크레버 씨.
야래.
핑. 핑.
저기 있네.
핑. 핑. 나이스.
민수야 그 구데기 총인데 어떻게 쓰고 있냐? <laughs> 비비 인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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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비.
나이스.
오, 나이스. 이걸 이기네.
꽉승 뭐야, 꽉승.
<coughs> 나 그래도 모두에 도움이 됐어.
킹건.
와, 이걸 이기네.